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1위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루머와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임영웅 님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최근 설운도 소속사 직원으로부터 충격적인 소식을 접했습니다. 새해를 맞아 임영웅이 작곡가 설운도에게 안부 전화를 걸어 특별한 선물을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임영웅은 지난해 2021년 작곡가 설운도가 작곡한 히트곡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로 관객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임영웅은 설운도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며 설운도에게 선물을 해주고 싶어 했습니다. 임영웅의 선물을 받자마자 뮤지션 설운도가 개봉을 했고 그 안에 들어있는 물건을 보고 당황했습니다. 설운도는 곧바로 선물을 쓰레기통에 버려 매니저와 스태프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선물 상자에는 모두를 구역질나게 하는 매우 역겨운 것들이 들어있었습니다. 설운도는 임영웅에게 전화를 걸어 모든 것을 물었고 임영웅은 몹시 당황했습니다. 임영웅은 임영웅이 설운도에게 준 선물이 한정판 시계였다고 설명했습니다. 작곡가 설운도는 임영웅이 설운도에게 선물을 보낸 것을 누군가가 이미 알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 그 선물을 바꿔 임영웅을 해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설운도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나쁜 놈 어떻게 감히 그러냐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은 작곡가 설운도에게 심려를 끼쳐드린 점 사과하고 설운도에게 또 한 번의 선물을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설운도 역시 임영웅의 잘못이 아니라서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한편 연예인들의 좌충우돌 배드민턴 동호회 도전기를 그린 tvN 라켓보이즈가 지난 27일 12회로 막을 내렸다. 윤두준, 윤현민 등 운동에 능한 인물뿐만 아니라 올림픽 펜싱 금메달리스트 오상욱, 인기 트로트 가수 이찬원, 정동원 등의 출연으로 관심을 모았던 라켓보이즈는 tvN 평일 저녁 예능치곤 제법 높은 3.7%의 시청률로 산뜻하게 출발했다. 하지만 회를 거듭할수록 초반의 기세를 이어가지 못했고 결국 최종회는 1.4%라는 자체 최저 시청률에 아쉬운 성적표를 받고 말았다. 연예인들의 스포츠 도전기는 예능 관점에서 분명 좋은 소재였지만 결과물로는 연결짓는 데 어려움을 겪은 것이다. 라켓보이즈가 회차를 거듭할수록 고전을 겪은 이유로 일단 쉽지 않은 승리, 연이은 패배를 손꼽을 수 있다. 첫 술에 배부를 리 있겠느냐만 매주 상대하는 배드민턴 동호인 팀과의 경기에서 연패를 면하기 어려웠던 것이다. 대부분의 출연자들이 개인 레슨이나 훈련을 병행하면서 경기에 임했지만 5년, 10년 이상 배드민턴을 친 동호인들의 벽은 생각 이상으로 높았다.
성장 스토리가 아무리 잘 그려진다곤 해도 매번 지는 시합이 방영되다 보니 시청자들의 채널 고정을 유도하기엔 역부족일 수밖에 없었다. 여타 종목이 그러하겠지만 배드민턴은 수년간의 구력이 갖춰져야 비로소 동호인 사이 시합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스포츠다. 반면 라켓보이즈 멤버들은 일부 참가자를 제외하면 뒤늦게 프로그램을 위해 준비를 하다 보니 단기간에 실력을 키우는 데 한계에 직면했다. 바쁜 와중에 틈틈이 개인 레슨 및 훈련으로 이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을 기울였지만 동호인들과 대등한 실력까지 도달하기엔 시간이 너무 부족했던 것이다.